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사무엘상 22장 1절에서 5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같이 먼저 말씀을 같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 가량이었더라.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 왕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이 다윗이 요새에 있을 동안에 모압 왕과 함께 있었더라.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아멘. 코로나로 인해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전환한 지 2주째가 되는 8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올해 2월 마지막 주부터 저희가 온라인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는데요. 5월에 현장 예배로 바뀔 때만 하더라도 이제 다시는 온라인 예배하지 않겠지 이런 생각을 했죠. 그런데 바로 휴가철이 지나고 다시금 온라인으로 예배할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이 한 달이 될지 두 달이 될지 알 수 없는 이런 암울한 현실 속에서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사회 전반적으로 모임도 제한되고 홀로 예배 자리에서 각자의 예배를 드리고 또 삶을 정돈해가는 이와 같은 시간 하루하루가 여러분에게도 결코 쉬운 시간은 아닐 것 같습니다. 외로워하는 분도 많을 것 같고요. 또 경제적인 어려움, 또 다른 삶의 어려움 때문에 힘들어하고 괴로워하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누구로부터 바이러스가 옮겨올지 모르기 때문에 사람을 볼 때마다 두려움을 느끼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런 현실을 우리가 가만히 바라보면 우리의 삶은 광야 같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마음이 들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살았죠. 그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한치 앞을 알지 못하는 광야와 같은 그런 삶을 사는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은 일들이 왜 일어났을까? 또 왜 이토록 계속해서 일이 커져만 갈까? 이런 질문하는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상황을 허락하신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또 이러한 시기가 필요한 이유도 있겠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보면서 이 광야 같은 삶, 우리에게 허락된 이 힘들고 어려운 삶을 이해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믿음의 사람들이 이겨냈던 것처럼 믿음을 가지고 이 광야의 시간을 잘 이겨내는 그런 믿음의 삶이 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바로 다윗이 나옵니다. 다윗이 사울 왕의 낯을 피해서 아둘람굴로 도망한 사건, 그 사건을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도망치는 이 도망의 여정을 하기 전만 해도 그가 얼마나 잘 나가는 인생이었습니까? 10대 후반에 그가 골리앗을 쳐 죽이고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승승장구하면서 그의 인기가 하늘을 찌르고요. 그 당시 왕이었던 사울 왕보다 더 인기 있는 장군이 되어서 사람들의 존경을 받을 때 그의 인생에서 지금처럼 이렇게 쫓기게 되는 시간이 올 거라고는 아무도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정말 다윗은 잘 나갔습니다. 그의 인생이 탄탄대로처럼 열릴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최고 권력자였던 사울 왕이 다윗을 바라볼 때 시기하고 질투하는 눈에 멀어서 다윗을 향한 어떻게 보면은 악한 마음이 그의 마음에 싹트기 시작했죠. 결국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여러 가지 함정을 파기도 했고 심지어 자기 딸 미갈을 주어서 사위로 삼으면서까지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결국 다윗을 향한 사울의 그 분노, 시기, 질투가 다윗을 광야로 이렇게 내몰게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됩니다. 결국 다윗은 모든 걸 포기하게 되었죠. 그리고 살기 위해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아둘람 굴로 도망합니다. 그런 그에게 가족이 내려왔고요. 또 오늘 본문에 보니까 환난당하고 빚쟁이들 또 원통한 사람들이 400여 명 모여들었습니다. 바로 그와 같은 광야, 그 광야가 다윗에게는 어떤 의미였을까요? 삶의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순간, 다윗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암울했던 시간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바로 그 광야의 시간이 다윗에게는 어떤 의미를 가져다 주었을까요?
가장 먼저 제가 바라볼 때 이 광야는 다윗에게 모든 인간적인 의지와 수단을 내려놓게 하는 곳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려놓게 한다. 다윗에게 이 광야라는 것은 성공을 위해서 기술이나 어떤 수단을 배우는 그런 장소는 아닙니다. 그가 광야로 나가면서 그가 쌓아놨던 모든 화려한 명성은 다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그 다윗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그의 의지와 잘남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극단적인 방법을 쓰셨어요. 여러분들 21장 10절에서 15절을 보시면 다윗이 처음 도망해서 그가 선택한 첫 방법이 뭡니까? 망명이었습니다. 정치적인 망명. 그의 적국이었던 블레셋으로 도망갑니다. 특히 자기가 그 명성을 갖게 됐던 그 골리앗을 죽였잖아요. 그때 그 골리앗이 속해 있었던 나라, 바로 블레셋 가드 족속에게 갑니다. 그가 아마도 갔을 때만 하더라도 그의 마음에 그런 생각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정치적으로 내가 굉장히 이스라엘에서 유명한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갔을 때 적국에서 나를 환대해서 자기를 어떻게 하면 보호해 줄 것이다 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가 생각했던 그런 생각과는 전혀 다르게 현실은 다윗을 향하여 냉혹했습니다. 특히 그 당시 블레셋 아기스 왕의 부하들은요, 다윗의 망명을 의심하고 그를 죽이려고 모의를 합니다. 결국 그 분위기를 보고 아, 심상치 않다, 이거 내가 생각한 대로 안 풀리는데, 이런 마음이 들었던 다윗이 선택한 것은 미친 채 하는 거예요. 그래서 12절 13절에 보시면 다윗이 이 말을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어떻게 합니까? 그 행동을 변하여 미친 채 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살기 위해서 다윗은 자신의 모든 어떻게 하면은 명예 또는 자신의 그런 자랑 다 던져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미친 어떻게 보면 존재로 그들에게 나아가서 결국 목숨을 구걸하게 되었던 겁니다. 스스로 쌓아왔다고 생각했던 잘남, 또 능력, 명성, 그 모든 것이 제로화되는 곳, 그곳이 광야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그러한 광야의 길로 인도했습니다. 아무것도 가질 수 없고 아무것도 누릴 수 없는 외로운 광야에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돌아봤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한계와 연약함을 온전히 바라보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광야가 우리에게 주는 정말 중요한 유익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독일 베를린의 막스 플랑크 교육연구소라고 하는 곳에서 15년 동안 1000명을 대상으로 해서 나이와 지혜의 연관성을 연구했다 그래요. 나이와 지혜. 그래서 오랜 연구를 통해서 세 가지의 공통점을 찾아냈다고 합니다. 그 첫 번째가 역경을 극복했거나 고난을 체험한 경험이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또 두 번째, 그 지혜로운 사람들에겐 가난한 환경에서 자란 경험이 있었고, 세 번째, 일찍 인생의 어두운 단면을 체험했던 그런 경험이 있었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들의 특징이 다 보니까 고난과 어려움을 다 경험을 했더라는 거죠. 그래서 결론으로 그가 이제 연구소에서 내놓은 이 결론이 뭐냐라고 할 때, 인생의 문제를 깊이 생각하는 사람들이 지혜를 얻는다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린 거예요. 나이가 많아서 지혜를 얻는 것도 아니고 어떤 부유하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많은 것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혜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문제를 깊이 생각한 사람, 그 인생의 문제를 깊이 생각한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고난과 역경, 어려움, 그런 일들이 많은 사람들이 지혜로워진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 살면서 솔직히 금수저 부러워하잖아요. 그리고 배경 좋은 거 부러워하지 않습니까? 야, 누구는 저런 배경이 있대. 야, 누구는 친척 가운데 저런 사람이 있대. 이런 거 정말 부러워하잖아요. 그런 배경 있는 사람들 부러워하고, 그런 사람이 되지 못한 내 모습에 대해서 때로는 자괴감을 느끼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평안하고 문제없는 삶이 복된 삶 아닙니다. 지혜롭고 이 땅에서도 성공하는 사람들일수록 인생의 문제, 인생의 어려움을 경험해 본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얕은 수를 쓰는 사람들은 쉽게 어떻게 보면 뿌리의 근본이 없어서 유혹에 쉽게 휩쓸려 간단 말입니다. 무엇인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자신감이 넘쳐나는 사람일수록요, 교만에 빠지기가 쉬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광야의 길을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온전히 내려놓고 그 광야에서 온전히 하나님 그분을 향하여 집중하고 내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광야에서 우리는 두 번째 하나님을 의지하는 방법을 배우게 되는 겁니다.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 다음 하나님 의지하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고난과 역경 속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지 않고서는 하나님 의지 안 합니다. 실존주의 철학자들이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사람의 한계 상황에 처했을 때 사람들은 그때서야 절대자를 찾는다고요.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찾게 되고 하나님 의지하는 방법을 배웠던 장소가 바로 광야입니다. 그가 광야에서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고 아무것도 바라볼 수 없어 그때에 그가 바라봤던 것은 하늘 아니겠습니까? 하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의 곁에 항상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의 삶의 반석이요 결코 무너뜨릴 수 없는 최고의 권력, 내 삶의 창조 되신 하나님을 그곳에서 그가 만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까 시편 30, 아까 21장 그 블레셋에 다윗이 찾아갔을 때 장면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때 아기스 왕 앞에서 미친 체하며 쫓겨났을 그때 지었던 시가 있어요. 그게 시편 34편입니다. 시편 34편 말씀 여러분 보시면 그가 얼마나 이게 비참하고 힘들었겠어요. 구사일생으로 미친 체하고 쫓겨나서 살아났을 때 그의 마음이 얼마나 비참했겠습니까마는 시편 34편을 보시면 전혀 다릅니다. 정말 놀라울 정도로 시편 34편은 은혜롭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교독문을 읽은 그 말씀이 바로 시편 34편인데요. 1절에서 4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아멘. 하나님의 그 놀라운 축복과 사랑을 경험한 은혜의 시간으로 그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 8절 말씀 보시면요. 34편 8절 말씀 보면 뭐라고 고백합니까? 이 사건이 바로 하나님께 내가 피한 사건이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이렇게 표현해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는 순간이었다라는 거예요. 이 사건을 통해서 의인은 고난이 많지만 그러나 그 모든 고난에서 하나님은 건지신다고 19절에 고백을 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그 의지를 배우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는 축복의 시간이 되었던 그 자리가 바로 블레셋 그 왕 앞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았던 그 순간이었습니다.
헨리 나우웬이 열린 손으로라는 책에서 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정신병원에 수용된 한 할머니가 있는데요. 그 할머니가 정말 많은 어려움을 이렇게 주었나 봐요. 굉장히 행동이 독특했다 그래요. 그 중에서 하나가 뭐냐면 동전을 하나를 콕 쥐고 이걸 이렇게 안 피는 거예요. 문제는 이렇게 동전을 쥐고 있으면은 솔직히 이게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손이 상할 수도 있고 밥도 못 먹잖아요. 동전 계속 쥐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 의료봉사원들이 그 할머니 손을 펴기 위해서 그렇게 고생을 했다 그럽니다. 그래서 두 명의 사람이 붙들고 할머니 손을 폈다 그래요. 근데 그 할머니 이렇게 막 이렇게 움켜질까, 동전 움켜질까라고 할 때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 할머니에겐 동전이 아마 어떤 뭐 상처가 있었는지 모르지만 자기 존재 자체인 것처럼 여겼어요. 그래서 이 동전을 뺏기면 더 이상 아무것도 가질 수 없을 거라고 하는 두려움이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볼 때 정말 하찮은 동전인데 그 할머니에게서는 자기의 전체였던 거예요. 네, 집착입니다. 집착. 움켜쥐고 내놓지 못하는 그 집착. 누구든지 볼 때 하찮은 동전인데 근데 본인에게는 하찮은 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걸 움켜쥐고 그걸 놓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받지를 못합니다. 우리의 삶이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려고 하는데 내가 갖고 있는 아집 또는 교만, 내 나름대로의 그런 가치관이 어떤 집착이 돼가지고 그걸 꽉 붙잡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더 좋은 걸 이렇게 앞에 놔둬도요, 못 가져가는 거 아니에요. 인도에서 이 원숭이 잡을 때 그렇게 잡는다잖아요. 그 항아리 속에다가 맛있는 과일을 넣어놓는 거죠. 원숭이가 좋아하는 과일. 그러면 원숭이가 손을 넣습니다. 손가락이 들어갑니다. 손이 들어가서 움켜 잡을 수 있어요. 잡는데 문제는 잡은 상태에서 항아리가 이제 윗부분이 좁기 때문에 손을 뺄 수가 없습니다. 빼려면은 잡았던 걸 놔야 돼요. 놓으면 손이 빠져요. 예, 근데 원숭이들의 그 집착과 탐욕이 어떻게 됩니까? 놓칠 못하는 거예요. 놓치를. 놓으면 도망가서 살 수 있는데 내가 붙잡은 이 과일을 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결국 이게 막 발버둥 치다가 잡힌다는 거예요. 뚜껑이 닫힌, 뭐 제가 물컵도 보면 이렇게 뚜껑 이렇게 닫아 놓으면 여기 아무리 위에다 물을 쏟아 부어도 이 속에 물이 채워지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무엇인가를 움켜쥐고 집착하고 우리가 욕심내면 하나님의 것으로 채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은 광야에서 우리로 하여금 내려놓게 하는 거예요. 내려놔야 하나님으로 채울 수 있는 거죠. 빈손이 되어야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잘나서 받는 거 아닙니다. 능력이 있어서 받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것은 빈손이어서 받는 것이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받는 거예요. 내가 무엇인가 해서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그것이 은혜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도와주심만을 기대하고 바라보면서 주님 앞에 아무 공로 없지만 나아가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놀라운 은혜로 채워주시고 그 사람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광야가 우리에게 주는 놀라운 역할이고 놀라운 의미죠. 세 번째, 제가 여러분에게 이 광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바로 이 광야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원하신 합당한 그릇으로 빚어가는 곳이다라는 겁니다. 사무엘서 말씀 여러분 보시면 두 명의 왕의 이야기가 나오죠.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과 두 번째 왕이었던 다윗 이야기가 사무엘서 상하에 쭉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사울은 버림받는 왕이 되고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왕이 됩니다. 정말 대조를 시켜놨어요, 이 두 왕이. 근데 이 두 왕이 하나님 앞에 버림받고 하나님의 합한 마음의 그런 왕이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라고 할 때 그 핵심을 이해하는 게 사무엘서 말씀 이해하는 핵심이거든요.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과 순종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 나오죠. 사무엘이 그 사울이 버림받는 그 장면, 아말렉과의 전투 이후에 그 승전가를 부르고 승리에 취했던 그 사울에게 찾아가서 그 사울의 잘못을 지적하고 그에게 했던 말, 바로 사무엘상 15장 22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뭐라 그랬습니까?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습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요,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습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사울은 원래 다윗보다 더 잘생겼다고 볼 수 있어요. 키도 훨씬 크고 외모는 더 출중했습니다. 그가 처음 왕이 될 때만 하더라도 얼마나 겸손했습니까? 자신의 모습을 숨기고 사람들 앞에 나가는 걸 두려워할 만큼 외모와 인격에 있어서 나름 괜찮은 사람이었어요. 다윗은 아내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사울은요, 첩도 리스바라고 하는 첩 하나밖에 없을 만큼 나름 도덕적으로 백성들에게 존경받았던 인물 가운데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과 사울에 있어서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면 바로 하나님 앞에서의 그들의 마음이에요. 다윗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믿음의 길을 걸어갔다면, 사울은 하나님보다 백성을 두려워했고 백성들의 인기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 명령을 불순종하고 결국 하나님의 그 품을 떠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스스로 어떻게 보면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 아둥바둥거리는 모습을 우린 사울에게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지키기 위해서 로비를 하고 여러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이런저런 행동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 이 말입니다. 사울이 그토록 일생도록 말이에요, 쫓아다니고 미워하고 원망하고 대적하는 그 대상 다윗, 그 다윗이 왜 그토록 그의 마음에 거리낌이 되겠어요? 자기가 지키려고 하니까, 자기 나라라고 생각하고 자기 거라고 생각하고 내 자손 대대로 이 왕권을 가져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니까 이게 가장 큰 대적이 되는 존재가 자기들보다 더 인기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다윗을 죽이려고 그토록 몸부림을 치지 않습니까? 그가 왕으로서 제대로 된 영광 누린 거 별로 없습니다. 다윗 쫓아다니느라고 얼마나 그야말로 힘들게만 삽니까? 맨날 번민하고 고민하고 마음이 괴롭고 힘들어서 결국 비참하게 전투에서 죽고 마는 그 사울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 과연 사울이 무엇을 가졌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울과 다윗의 정말 큰 차이를 만들었던 그 핵심적인 그 내용 가운데 하나가 바로 광야에서의 준비 과정이 다윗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바로 이렇게 왕으로 세울 수 있었죠. 그런데 이 다윗을 기름 붓고 난 다음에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 붓고 난 다음에 바로 왕으로 세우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 보시면 다윗이 기름 부을 때 10대잖아요. 근데 바로 그때 왕이 됩니까? 그 이후로 그가 수십 년 동안 쫓겨다니잖아요. 광야에서 고통당하고 고생하고 그의 인생에 어떻게 보면은 중년이 되기 전까지 하나님은 그를 광야에서 어떻게 보면 준비시킨다 이 말이에요. 고통받게 하고 힘들게 해서 오직 하나님 그분을 의지하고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인생으로 세워나가셨던 겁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 얘기를 많이 압니다. 모세도 그랬잖아요. 모세도 그가 40년 동안 이집트에서 그야말로 왕자로서의 모든 학문을 배우고 여러 가지 능력을 갖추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끄집어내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40년의 광야 생활이 그에게 필요했고 40년 동안 더 그가 광야에서 모든 걸 잊어버리고 그야말로 모든 것을 내려놓는 그 자리가 되어서야 하나님은 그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 돌려보내서 광야로 그들을 이끌어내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는 믿음의 그릇으로 사용하지 않습니까? 백성들의 탄식이 하늘에 닿고 온갖 아픔과 고통이 크게 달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서두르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합당한 사람을 세워나가기 위해서 40년의 광야 시간을 그곳에서 보내게 했다 이 말입니다. 요셉도 생각해 보세요. 그가 꿈을 꾸고 얼마나 기고만장합니까? 형들에 대한 문제들 고자질하고 아버지 사랑 독차지해서 그가 얼마나 자신만만하게 살아갑니까? 근데 그를 17세에 형들로부터 미움받고 쫓겨나서 결국 어떻게 이집트의 종으로 팔려가게 하고 누명 쓰고 온갖 그야말로 고통당하면서 죄수로서 13년의 고통의 시간을 보낸 이후에 하나님은 그를 30세에 이집트의 총리로 세웠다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광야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그릇으로 준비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광야의 시간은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만들어 가시는 축복의 시간이요, 축복의 과정입니다. 제가 야고보서 말씀 강의하면서 그런 말씀 드렸지 않습니까? 시험이 오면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왜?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4절에 야고보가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형제들아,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왜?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다. 그리고 그 인내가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져서 그리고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가게 한다고 말입니다. 광야는 우리를 인내의 길로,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비하고 준비하여 부족함이 없는 존재로 세워나가게 하는 정말 중요한 믿음의 과정으로 우리를 인도해 줍니다.
사랑하는 충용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코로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고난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대면 예배가 금지되고 온라인으로 예배하면서 성도 간의 교제도 없는 정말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현 시대 크리스찬들은 누구나 고난 가운데 광야의 길을 걷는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광야의 길을 왜 걷게 하실까요? 왜 우리로 하여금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이 길을 가게 하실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모든 것을 내려놓게 하시는 것 같아요. 너가 의지하고 있는 건 내려놔라. 너가 이 세상에서 잘났다고 생각하는 건 내려놔라. 광야에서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존재로 우리를 바꿔나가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 일을 위해서 우리를 지금 또 준비하고 계시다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광야의 시기, 광야의 어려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을 통해서, 이 어려운 시기를 통해서 우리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더욱더 간절한 믿음으로 하나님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광야 같은 시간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마다 우리가 두려워하고 낙심하고 좌절할 것이 아니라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하고 우리가 주님 앞에 믿음으로 준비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을 사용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윗처럼, 모세처럼, 요셉처럼 우리가 이 광야의 시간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준비하여 온전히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축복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하나님의 귀한 약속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광야의 삶을 믿음으로 나아가는 주님의 귀한 백성 충용교회와 충용부대와 이 나라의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